이번 강의에서는 이런 지정심사를 직접적으로 경험하신 분들의 사례를 기반으로 어떻게 하면 내가 한 번에 통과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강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왜 지정심사를 한 번에 통과해야 될까? 그냥 편하게 보고 또 다시 재심이 가능하니까 신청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이 지정심사라는 것은 매일 열리는 것도 아니고 내가 원하는 날 열리는 게 아니다 보니 대기시간 동안 발생될 수 있는 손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한 번에 통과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발생될 수 있는 대표적인 요인은 임대료라든지 고정지출 비용이 대기시간 동안은 계속적으로 발생될 수 있어서 어쨌든 내가 사업을 진행을 하고 다음 스텝까지 가기 위해서는 이 지정심사 벽을 넘으셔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한 번에 통과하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지정심사를 한 번에 통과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건데, 이번 강의에서 제가 예시문이나 아니면 경험담 얘기는 실제 이천이십사 년부터 현재 이천이십오 년까지 지정심사를 직접 받으시고 관련된 후기를 저에게 남겨주신 내용을 기반으로 제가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이미 서류를 다 준비하시고 제출 전이신 예비 창업자 분들께서도 이번 강의는 꼭 중요하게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랑 화면을 또 같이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지정심사는 지자체마다 중요시 보는 요점이 굉장히 다릅니다. 제가 이전 이 강에서도 설명을 드렸듯이 지정심사 기준표도 지자체별로 약간씩 차이가 있잖아요. 근데 공통 항목이라 해서 무조건 심사위원들이 똑같이 내용을 판단하는 것이 아닌 주관적인 의견도 약간은 들어가고 또 예상치 못한 질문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 어떻게 확인을 해야 되냐? 지자체에서 담당하시는 분께 이 지정심사를 이제까지 겪으신 분이시잖아요. 한번 겪어봤을 때 심사위원들이 중요시 보는 항목이 어떤 것이 있는지, 그리고 지자체에서 탈락됐던 사례가 어떤 것이 있는지, 내가 서류를 작성을 할 때 유의할 점이 어떤 것이 있을지를 한번 여쭤보시는 거세요. 그러면 담당자분께서는 다른 지자체를 경험담을 이야기를 하지 않고 우리 지자체, 우리 지정심사가 열렸을 때의 경험을 기반으로 또 말씀을 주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사례를 반영을 하셔서 서류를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막상 외부에서 서류가 오거나 아니면 내가 봤을 때 이 서류 너무 괜찮은데 라고 판단을 하면 탈락 사례가 될 수 있는 내용까지도 유의하지 못하고 그냥 제출을 했다가 이런 단 한 번의 실수 때문에 또 한 번 한 달이라는 대기시간, 분기라는 대기시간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사전 제출을 하실 때 꼭 담당자님과 구체적인 의논을 하시는 것을 저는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사례 내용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문요양센터를 법인으로 운영을 하시고 계시고, 그리고 이 년차 경력 구 개월 초임시설장입니다. 지정심사를 두 번이나 받았음에도 탈락하였습니다. 별거 아니라는 생각도 있었고, 이, 삼 년 전 지금 센터 설립을 위해서 다른 사람이 작성했던 서류를 업데이트하는 정도로 서류를 냈더니 예산서를 포함하여 용어들이 바뀐 것도 있고 해서 여러 가지 지적을 받았습니다. 자, 이 경험담, 이 후기 내용을 보시면 우선 두 번이나 탈락을 하셨어요. 그러면 이 서류에 대해서는 어쨌든 팔십 점 이상을 넘지 못하신 거예요. 그랬을 때 여기서 중요시 보셔야 되는 내용이 뭐냐면, 다른 사람이 작성했던 서류를 업데이트 정도로만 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용어가 많이 바뀐 것 같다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 후기를 내용을 보셨을 때 어떤 것을 알 수 있냐? 이 서류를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당연하게 처음부터 작성을 하시는 분들은 없으세요. 다 어디서 무료 자료를 받으셨거나 누가 대행을 작성을 해주셨거나 아니면 이미 운영을 하고 있는 지인 기관에서 서류를 받았거나 했을 때 그 기준표, 그 기준의 서류들이 정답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부터 열까지 내가 첫 장부터 끝장까지 다 유심 잘 주의 깊게 보시고, 그 다음에 내 것으로 사업 계획서의 목표라든지 운영 내용이라든지 목적 등의 차별화가 있으셔야 되세요. 당연히 공통사업이시니까 공통된 용어들이나 공통된 내용들이 많으실 거는 맞아요. 근데 이런 겹치는 부분까지 다 차별화를 두는 게 아니라 우리 기관만의 비전이라든지 목표라든지 이런 것들은 운영하시는 대표자 시설장님들께서 당연히 내용을 좀 달리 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남의 것을 그대로 쓰려고 하다 보면 대면에서 실수가 날 수도 있고, 그리고 당연하게 지정심사위원분들께서는 다른 데에서 서류를 받아서 이것을 수정했다는 것은 당연히 아시는 거세요. 어떤 초보자가 이 법령에 대해서 다 알고 이거를 첫 장부터 끝장까지 썼다고 생각을 하실까요? 그러지는 않고 당연하게 다른 서류를 벤치마킹을 했거나 활용을 했다라는 거는 아시지만 이 서류에 대한 내용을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내 것으로 만들었는가를 사실 보시는 거세요. 근데 예를 들어 정말 큰 실수는 다른 센터 이름이 박혀 있다든지 저는 만약에 음, 시니어멘토 재가복지센터라고 오픈을 할 거예요. 근데 타 daycare 센터나 타 재가복지센터 이름이 딱 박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분들 입장에서는 그 다른 서류를 활용을 했을 거라고 예측은 하시지만 어 그냥 성의 없이 냈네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지정심사 항목대로 내용이 어느 정도 일치를 했어도 사실상은 감점 요인을 찾으려고 아마 하실 겁니다. 그래서 항상 첫 스타트가 중요하기 때문에 먼저 기본적인 요소부터 우리 기관 것으로 만들고, 혹시나 다른 업체에서 다른 센터 거를 활용을 했을 때 실수는 없는지를 계속적으로 검토를 하시고 최종 제출을 해주셔야 되세요. 그 내용을 꼭 중요시해야 되는 거를 이 후기를 보면 알 수 있고, 두 번째는 용어들이 바뀐 것들이 많다라고 하셨죠. 이 경력이 있으신 분이 보셨을 때도 왜 용어가 바뀌었다고 표현을 하셨을까요? 제가 챕터 이 다시 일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우리는 법령이 계속적으로 바뀝니다. 매년 바뀔 수도 있고 반기에 한번 바꿀 수도 있고, 사실 입법 예고가 이루어지고 행정 예고가 이루어지고 이것을 이의 제기를 한 다음에 이의 제기가 크게 없다라고 하면 합의점 하에서 어쨌든 법령이라는 것은 계속적으로 바뀔 수밖에 없어요. 근데 법령이 바뀌었는데 구법령 내용이 서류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는 당연히 아, 요즘에 이 법이 이렇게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시설을 운영을 할 사람이 이거를 하-, 알지 못하고 옛날 거 서류를 그대로 썼네 라고 생각하면 이전과 똑같이 사실 다른 서류를 그냥 성의 없이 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운영을 하려는 사람은 법령 내용이라든지 이 사업에 대한 이해는 어느 정도 필요합니다. 제가 실질적으로 청구를 하고 어르신 계약 스킬이 없다고 하더라도 사실 이 법령에 대해서 내가 운영을 하려는 입장에서 이 사업에 대한 이해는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정심사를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오 년 이 기준으로 법령 적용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혹시 이 서류가 구법령 내용이 들어가 있지는 않은지를 꼼꼼히 보셔야 되세요. 예시로 내가 서류를 아무리 몇백 장 엄청 구체적인 내용으로 빠듯빠듯빠듯하게 내용이 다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해도 사실 이 내용을 다 보기는 힘드시겠죠. 하지만 이 내용을 보셔야지만 내가 대응을 할 수가 있고 또 서류를 한 번에 통과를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내가 서류를 작성을 하고 제출하기 전에 조금 더 시간을 많이 투자를 해서 서류를 계속 읽어보면서 공부도 하고, 그리고 이 서류가 현재 법에 적용을 한 게 맞는지를 한번 비교도 해보고 그런 시간을 좀 가지시는 게 중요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가장 최근에 지정심사를 받으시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후기를 주신 분의 하나의 사례입니다. 내용을 함께 볼게요.
지적사항, 우선은 부산이세요. 그리고 운영 규정 구체성을 요구를 했다. 만약에 특별 채용이라면 구체적으로 어떤 경우일까? 저희는 원래 공채가 원칙인데 만약에 특별 채용을 했다면 어떤 경우일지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규정이나 사업계획서의 내용에 넣어라 라는 내용이에요. 근데 만약에 애매모호하거나 오해의 소지가 있는 규정은 지적 대상일 수 있다. 그리고 예산서 세부 내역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명시해라. 그리고 예산서 금액을 천 원 단위로 표시하거나 일 원 단위 등 표기 방법을 규정에 따르라.